피해자의 행동에 맞춰 조정되는 괴롭힘, 광고처럼 맞춤형으로 변한다. 신문 헤드라인 모음집. 특별한 애정 표현, 넌 어디서든 내가 보이니까. 괴롭힘의 리얼리티 쇼. 가해자들은 마치 드라마의 주인공인 듯 피해자의 일상에 뒤엉켜 다니며 나름의 시나리오를 연출한다. 네가 밥을 먹는 그 시간에는 내가 꼭 나타납니다. 이처럼 그들은 맨날 반복해서 피해자의 행동을 관찰하고 매일매일 새로운 트릭을 추가하고는 한다. 너무 유치하지 않은가? 연인의 일부가 되어버리는 현실 실망스럽다. 전파 무기의 사랑법, 소음이 이상하게 나를 부르네. 타이밍 필요해. 사실 이들은 전파 무기라는 비밀의 무기를 들고 애정 넘치는 속삭임을 날린다. 너의 예쁜 머리카락을 짓밟고 싶어 라는 말이 공사장의 소음에 묻히면 그들은 마치 착한 연인을 흉내내며 확연히 부끄러움을 잊은 모양새다. 비겁한 택배기사 마냥 눈치장이 아닌 멀리서 가볍게 대화에 끼워 넣는 그들의 스타일 정말 한심하기 그지없다. 조정되는 광고 같은 괴롭힘. 그렇게 뻔한 대사를 또 각종 상황에 맞춰 그들의 대사도 변주되지만 그 주제를 잇는 것은 쉽지 않다. 피해자가 커피숍에 가면 너 그 커피 마시는 스타일 맘에 드냐? 라는 뜬금없는 외침이 들려온다. 그들은 마치 광고처럼 맞춤형 메시지를 던지며 피해자를 괴롭히려 든다. 이런 방식이 특별한 관계라니 웃기지 않은가? 친밀한 반응, 여기 계신 건가요? 드디어 너를 기다렸어. 가해자들은 마치 피해자를 기다리는 연인처럼 언제나 그곳에 있는 듯이 행동한다. 내가 가는 길로 나도 간다는 식의 비참한 집착은 이들이 어떤 형태로든 피해자를 쫓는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친밀감을 가장한 그들의 반응이 얼마나 우습고 비극인지 아는가? 관계의 진실, 너 없이는 나도 없어. 결국 가해자들은 피해자에 대한 집착을 멈출 수 없다. 피해자가 없으면 이들의 존재 이유도 사라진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